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건축설비기사 아, 부분의 출제 경향 및 적중률 그리고 건축 일반 부분 여러분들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일 회 건축설비기사는요, 난이도가 조금 높았어요. 그래서 신규로 나온 문제도 좀 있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자, 공부를 좀 덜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체감 난이도가 좀 높았을 겁니다. 자, 하지만 이제 뭐 교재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저랑, 어, 잘 수업을 듣고 소화하신 분들은 크게 어려움 없이 또 합격을 할 수 있었던 회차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건축 일반부터 보기 전에 우리 출제 경향 및 적중률 부분인데요. 자, 출제 경향에서 우리가 교재나 제 강의에서 어느 정도 문제가 출제됐고 어느 정도 난이도로 출제가 됐는지를 잠깐 볼게요. 자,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 결국 이제 합격하신 분들은 제가 아마 이 강의를 보지 않을 거예요. 합격하신 분들은 필기를, 그죠? 근데 합격하시기 전에 지금 준비하신 분들이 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아, 요 정도면 어려운 거였구나. 그 다음 요 정도면 아, 중간 난이도구나. 아니면 요 정도면 쉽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이 기출문제를 공부하시라는 겁니다. 네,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교재와 그 다음에 제 강의에서 어느 정도 매칭률이 나오는지, 그래서 아, 강의와 교재를 갖고 자, 시험 공부를 하면 네, 합격을 할 수 있는지 어떤 믿음을 좀 드리는 시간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먼저 건축 일반 같은 경우는요. 건축 일반이죠. 네. 자, 건축 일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 강의에서 또는 교재에서 자, 총 이십 문제 중에서 열여섯 문제 정도가 나왔어요. 그죠? 이십 문제에서 한 열여섯 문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적중률은 팔십 퍼센트가 되고, 그래서 이제 그 강의와 교재에서 나오지 않은 내용들 한 네 문제 정도가 좀 까다롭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난이도는 한 중간 난이도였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었어요. 건축 일반 자체를 보게 되면. 자, 그리고 위생 같은 경우는요. <clears throat> 위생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위생하고 공조는 여러분들이 아, 꼭 필기 부분의 합격을 위한 공부보다 자, 나중에 이제 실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공조나 위생 같은 경우는 좀 꼼꼼하게 들여다 보셔야 돼요. 왜냐면 실기 때문에. 그죠? 실기 준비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됩니다. 네. 자, 위생 같은 경우도 한 열여섯 문제 나왔어요. 스무 문제 중에서. 그래서 적중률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아, 위생 같은 경우도, 어, 난이도는 한 중간 난이도 정도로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조 부분. 네, 공조 부분 같은 경우가 조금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열여섯 문제가 나왔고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적중률, 그리고 공조가 조금 난이도가 높았어요. 중상 난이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감 난이도로 보면 공부를 좀 덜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상당히 어렵게 느껴졌던, 어, 회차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소방 및 전기 부분에서 어, 좀 신규 문제들이 좀 나오고 하면서 조금 어렵다 아, 라는 느낌을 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이제 교재와 강의에서 열네 문제 정도가 나왔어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아, 출제가 됐고요. 난이도는 감히 이거는 가장 높은 난이도, 상난이도를 자, 기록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법규 부분 있죠. 어, 법규 부분은 자, 통상적으로 원래 어려운 과목인데 제가 법규 부분을 정리를 좀 해드린 부분이 있죠. 그죠? 따로 이제 나오는 부분 위주로 핵심적인 걸 정리했기 때문에 또 법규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게 다들 푸세요. 그죠? 자, 그래서 열여섯 문제 정도가 나왔고, 네, 그리고 합, 저, 적중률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고요. 어, 난이도는 중간 난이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난이도부터 보면요. 전체적으로 보면 난이도, 전체 난이도는 토탈 다섯 과목에 대한 전체 난이도는 우리가 중상의 난이도를 가졌다. 평소보다 조금 어려운 난이도를 자, 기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우리가 자, 적중률, 자, 교재와 강의에서 우리가 적중률을 보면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 강의를 열심히 들었다고 하면, 열심히 들었다고 하면 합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어요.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좀 전에 강조했지만 우리가 위생하고 공조 부분은, 위생하고 공조 부분은 실기에서도 계속 연장이 되기 때문에, 어, 항상 필기를 공부하실 때 자, 꼼꼼하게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다 풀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어야 돼요. 그죠? 어, 특히나 왜냐면 계산 문제, 우리가 필기에서 풀, 공부를 하는 계산 문제가 확대돼서 실기 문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쓰이는 계산식이나 이런 것들에 기초가 돼 있으면 실기가 조금 더 유리하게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요, 어떤 분들은, 어, 필기 과목에 대한 공부 과정에서 바로 실기를 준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렇게 시작하시는 게 사실은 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필기 시험이 끝나면 실기까지 남은 기간이 상당히 적어요. 근데 난이도는 상당히 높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필기에서는 사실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되면 필기에 대한 합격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필기에 대한 합격 부분 자, 염두에 두고 그 다음에 실기에 대한 것까지 미리, 그죠? 네, 교재나 동영상을 통해서 자, 준비를 시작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효율적인 학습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주변에 합격하신 분들한테 말씀을 들어보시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공감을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요 정도로 해서 출제 경향 및 적중률 부분 여러분들하고 진행을 했고요. 자, 건축 일반 부분에 어떤 문제 나왔었는지 저랑 같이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일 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자, 이 문제도 참, 어, 재밌는 문제였죠.